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휘를 알아볼 건데요. 자, aficionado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거 스페인어인데 아무튼 a가 있고 여기도 a가 있어요. A는 향하여의 뜻이죠. 여기 근데 fiction, 여기도 affection, 여기 같은 거예요. 원래 affect라는 것은 향하여 뭔가를 하다, 뭐 이렇게 상대방에게 뭔가를 동작을 하던가 뭐 하던가 애정을 보이나 보여야 상대방에게 뭘 하던가 말던가 하는 거죠. Affect는 원래 make나 do의 뜻이에요. 그래서 이게 영어로는 애정인데 aficionado는 뭐뭐하는 광, 요즘 말로 우리말로 덕후 뭐 이런 거 있죠. 광팬, 어? 그걸 aficionado 좋아한다는 거예요. 이거 aficionado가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알아보죠. Why would I be in Florence? 내가 왜 플로렌스에 있을까? 랭던에게는 a lifelong Italian art, 이태리 미술에 대한 오랜 평생의 아하 광팬이었다 이런 거네. 덕후. 플로렌스 이게 동격이죠. 랑돈이 이거 동격인 거예요. 여기까지가 동격에게는 이탈리아 예술자의 오랜 광팬인 덕후인 랭던에게는 Florence had become one of his favorite destination. All over 유럽 전역에서 그가 좋아서 가는 곳 중에 하나이다. This is the city. 도시다. 이건 on whose street가 관계사를 한꺼번에 몰려다니는 거예요. 붙어 다니는 거예요. City지만 whose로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 거리에서 마이클 앤젤로가 played as a child, 어렸을 때 놀았던 그런 도시고요. 또 in whose studios, 또 그 도시의 스튜디오들에서 the Italian Renaissance, 이탈리아의 르네상스가 nation이 만들어진 거죠. 다시 만들어진 것, 다시 태어난 건 nation, 국가도 만들어지고 태어난 거죠. Italian Renaissance가 had ignite, 불붙었던 그런 곳이다. This was Florence. 이것은 바로 플로렌스였다. Whose galleries. 플로렌스의 갤러리는 lured millions of travelers, 수백만의 여행객들을 끌어들여서 to admire Botticelli's, 보티첼리의 비너스의 탄생인가, 레오나르도의 수태고지, Annunciation, 또는 이 도시의 자랑거리이자 즐거움거리인 Il David, 다비드상이죠. 다비드상, Il David. 이렇게 빈칸 A에 들어갈 단어가 뭐냐가 문제였는데, 뭐 풀기는 다 풀었었죠 이미. 근데 A에 들어가기에 적합한 단어가 뭐냐 이랬을 때 자, B번 CIO이나 SCIO는 scion이 발음이 같아요. 후예, 후손이란 뜻이에요. 근데 어원은 좀 불분명하고요. Fanfic은 팬이 아까 픽션 만들어내다 아까 여기 요 fic 여기 fic 욕하고 요거 fic이 같은 거예요. 요 fic이 요게 같은 거라는 거예요. 팬이 만드는 팬픽션의 준말인 거고요. 아, scion은 그렇고요. Pariah 이거는 저기 부랑자, 부랑민을 뜻하는데 타밀어에서 즉 뭐 인도 그쪽에서 쓰였겠죠. 타밀어에서 parai, parai는 뭐 북치는 사람이에요. 요즘 뭐 방탄 BTS 연예인들이 잘 나가지만 옛날엔 북치는 사람은 그냥 하층민이었어요. 술 마시고 밥 먹고 있어야 되고 북이나 치고 있으면 하층민이 하는 거예요. Vigil 밤샘 쓰는 거, 불침번 쓰는 거 이런 거. Vigilante 그에서 만들어진 자경단원이라는 뜻이고 답은 A번이에요. Affection 애정을 갖고 좋아하는 거. Aficionado affection 하고 같은 단어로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더 내려가 보지요. 더 내려가 보면은 쭉 나와 있고요. 어휘톤 보면 scion, SCIO도 쓰기 전에 자손, 자제, 후예. 이게 뭐 접까지 붙이는 접목하는 가지죠. 이게 고대 불어에서 scium, scium이 shoot, twig인데 이 어원이 불분명하대요. Fanfic은 각본을 쓴 소설이다. 이거 팬과 픽션이 합쳐진 단어예요. Vigilante 자경단원인 건데 이게 스페인에서 나오는데 불침번 쓰는 거하고 같은 데서 온 거예요. Pariah 추방자, 부랑자 이런 뜻인데 따돌림을 받아요. 이게 뭐 타밀어에서는 pariah 즉 parai가 페스티벌 드럼인 거예요. 축제 때, 축제 행사 때 드럼을 치는 사람은 하층민이었던 거예요. 그런 거죠. 뭐 aficionado 스페인어인데 열정적인 애호자, 팬 이런 걸 요즘 일본말하고 엮여서 덕후라 그러잖아요. 덕후, 응? 덕후, 오덕구 뭐 이런 게서 왔는데 덕후라고 흔히 얘기하죠. Affectio가 좋아하는 그런 감정이 드는 거예요. 향하여 뭔가 자꾸 손짓하고 뽀뽀하고 싶고 뭐 그런 거예요. 좋아하다 해서 온 건데 이게 좀 어려운 단어인데 affection 애정, 어? 끌려가는 거하고 같은 어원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Aficionado 이 단어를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거 어려운 어휘 문제로 나와요. 워드스마트에도 뭐 이게 나와 있는데 워드스마트에는 이런 어원 분석이 잘 돼 있지는 않지요. 아무튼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